삼성서울병원은 1994년 개원 이래 국내 최고 의료진들이 생명존중의 정신을 바탕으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펼치고 있으며 최첨단 인프라를 구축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종합병원으로 성장, 선진 의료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2008년 첨단 인텔리전트 건물에 암센터를 건립하고 암에 대한 완벽한 의료체계를 구축했으며 아시아 암 진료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평가 프로그램 전 부분 5대1을 획득하고 고객 만족 1위라는 신화를 이루었으며 뿐만 아니라 1996년 아시아 태평양 지역 최초로 미 백악관에서 선정한 미국 대통령의 부속병원으로 지정되는 등 삼성서울병원은 끊임없이 진보하며 글로벌 종합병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명성과 함께 성장해온 건강의학센터는 2년 연속 1위 명품 서비스 건강검진 부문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며 명실공히 한국 최고의 검진센터로 우뚝 섰습니다. 건강의학센터는 각 분야 최고의 전문의로 구성된 70여 명의 의료진과 300여 명의 직원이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자 중심의 다양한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생활습관 개선 클리닉으로 검진 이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질병 발견 시 각 진료과와 유기적인 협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적 권위를 자랑하는 메이오 클리닉과 파트너십을 맺어 글로벌 병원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건강의학센터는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암을 조기 발견하기 위한 암정밀 건강검진 프로그램과 개인 특성에 따라 질병의 조기 발견 및 건강관리가 평생에 걸쳐 이루어지는 맞춤 건강검진 프로그램, 최고의 전문 의료진과 1대1 상담을 통해 실시되는 고품격 프리미엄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최상의 의료 환경이 갖춰져 있는 전용 병동에 입원하여 진행되는 숙박 건강검진 프로그램은 호텔처럼 안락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최고 의료진과 전담 간호사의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고품격 건강검진 프로그램입니다. 이 밖에도 25가지의 특화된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건강의학센터만의 명성과 자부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건강의학센터는 검사의 정확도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64채널 CT, 3.0 테슬라 MRI, PET-CT 등 각종 최첨단 장비를 도입하여 오차범위 제로를 목적으로 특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개인 프라이버시를 존중해 성별에 따라 검사구역을 구분하고 있으며 검사 진행 대기시간 및 동선을 최소화하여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건강검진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검진 결과 이상 소견이 발견되지 않을 경우 생활습관 개선 클리닉을 통해 개인 특성에 따른 영양 상담, 스포츠의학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이후로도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건강의학센터만의 차별화된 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 결과 유소견 발견 시 경미한 질환에 대해선 건강의학센터 자체 내에서 신속한 외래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심각한 질병이 발견될 경우 진료과 및 암센터와 연계해 유기적이고 체계적인 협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고 그 이상의 의료 환경을 갖추고 있는 건강의학센터이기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한국과 아시아 1등을 넘어 인류의 건강을 위해 세계로 뻗어나가는 삼성서울병원 건강의학센터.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바탕으로 인류의 행복을 실현하는 꿈을 현실로 만들겠습니다.